이번 베트남 여행을 갈 때 챙겨갔던 제품들입니다. 해외여행 EDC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여권 파우치입니다. 이 여권 파우치는 유럽으로 신혼여행을 떠났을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맨몸으로 착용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옷 속에 있기 때문에 소매치기라든지 절도의 위험이 좀 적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외부로 아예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뭐 비상금이라든지 간단한 소지품 같은 거는 어느 정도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뭐 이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 안에 셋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베트남 여행을 갔기 때문에 베트남 비상금을 조금 넣어 놨었고요. 해외여행을 다닐 때 좀 셋업을 하고 다니는 그런 쪽지가 있는데, 야, 너 상상력이 너무 풍부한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현지 언어로 번역이 된 이런 쪽지를 저는 들고 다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납치를 당했다든지 아니면은 일행들과 떨어져서 완전히 혼자 고립이 됐다든지 그럴 때 소지품도 없고 뭐 핸드폰, 지갑 뭐 이런 거 다 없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인데, 전화 한 통을 쓸 수 있게 일 달러를 준다고 얘기를 해놨습니다. 제가 여행 가는 나라 대사관 긴급 연락망을 이렇게 메모를 해놨어요. 그냥 돈을 주고 내가 전화 한 통 쓰겠다. 그 다음에 이제 대사관에 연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나 진짜 위급한 상황에 처했어. 도와줘. 내가 글로 갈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택시를 잡아가지고 그 해당 대사관 주소예요. 이게 여길로 가달라고 하는 겁니다. 테이프로 코팅을 해가지고 가지고 <laughs> 다닙니다. 좀 웃기기는 한데 진짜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이제 머리가 완전히 하얘지잖아요. 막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 말도 안 통하고 돈도 없고. 그럴 때 진짜 마지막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내 한 줄기 동아줄이라 생각하고 해외여행 갈 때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다닙니다. 두 번째로는 기내에 탑승했던 keychain EDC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EDC 용품을 기내에 갖고 탑승하시는 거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위탁 수화물로 다 보내시고 부득이하게 위탁 수화물이 없이 가벼운 여행을 하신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지, 뭐 이거를 갖고 탈 수 있어요 뭐 그렇게 자랑하려고 제가 보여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이런 날카로운 물건들은 웬만하면 위탁 수화물로 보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 keychain EDC 보시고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 첫 번째로는 차키는 왜 들고 갔냐? <laughs> 인천공항까지 집에서 차를 타고 이동을 해서 장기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갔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차키를 챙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키는 현지에 도착했을 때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가방에 넣어놓고 이렇게만 들고 다녔고요. 빅토리녹스 제트세터, 이거는 어떻게 갖고 탔냐? 이게 나이프가 있는 모델은 아닙니다. 나이프가 있는 모델은 에스디라는 모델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모델은 이 모델이고요. 나이프하고 손톱줄, 일자 드라이버, 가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항공기 기내 반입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기는 한데 이게 담당자마다 다르고 나라마다 달라요.
특히 일본 같은 나라는 이런 나이프에 대한 규제가 엄격하기 때문에 일본은 거의 대부분 폐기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라에 따라 담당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아 이거 들고 탈 수 있어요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애매해요. 다만 제가 이제 갖고 다니는 거는 데이터를 쌓기 위함입니다. 뭐 이거 폐기돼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뺏기면은 그냥 아 뺏겼구나 하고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면 돼요. 나 어디 여행 갔는데 이거 뺏겼다, 거기는 이거 들고 타지 마라, 뭐 딱 잘라 이게 맞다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아무튼 나이프가 없는 멀티툴, 그리고 가위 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하에 편 길이가 십 센티미터 이하인 제품들은 문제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 제품은 나이프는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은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은 질문을 주셨던 pry bar인데, pry bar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 제가 직접 디자인해서 지금 개발 중인 제품인데 프로토타입이에요. 원래는 제가 베트남 여행 가기 전에 완성품이 나왔어야 되는데 좀 자잘한 문제가 생겨서 완성품을 가지고 가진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디자인의 제품을 개발 중에 있고, 뭐 병따개라든지 pry bar, 뭐 다양한 기능을 제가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진짜 내가 쓰고 싶은 티타늄 pry bar, 국내에서 생산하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티타늄이란 소재도 쉽지 않고 여러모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시제품이긴 하지만 이거 그라인딩도 제가 직접 다 한 겁니다. 이거. 물론 이제 커팅은 업체에서 했지만 이런 각 같은 거 이런 거는 제가 다 다듬어서 직접 <laughs> 들고 간 건데 이거는 제품이 완성되는 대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뭐 병따개로도 잘 활용을 했고 pry bar로도 잘 활용을 했습니다. 오라이트, keychain 라이트. Keychain 라이트 하나 있으면 좋죠. 기내 탑승을 했을 때 내가 졸다가 내 소지품을 의자 밑으로 떨어뜨렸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봐도 되지만 그냥 keychain 라이트 바로 꺼내서 찾아주면은 훨씬 더 수월하게 제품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keychain 라이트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고, 그 다음에 티타늄 휘슬, 내 위치를 알리거나 위협으로부터 좀 도움을 요청할 때 가볍기도 하고 현지에서도 뭐 활용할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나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keychain 이디씨로 꾸려봤습니다. 휴대 옵션은 서스펜션 클립하고 카라비너를 선택을 했어요. 이게 두 개를 갖고 다니는 이유가 제가 청바지 입을 때는 벨트걸이에 이렇게 걸 수 있지만 반바지 같은 거에는 벨트걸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바지에는 이 클립을 이용해서 허리춤에 꽂고 휴대를 할 수 있게끔 휴대 옵션을 두 개를 달아놨고요. 이런 식으로 keychain EDC 하나만 있어도 간단간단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여행을 할 때 휴대하는 백팩에 넣어 다니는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장갑인데, 여행을 가셨을 때 맨손으로 좀 꺼려지는 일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간혹 뭔가를 떨어뜨려서 찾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실수로 뭔가를 버렸는데 어? 야 이거 버리면 안 돼 해가지고 막 뒤져야 된다든지 그런 일이 당연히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 맨손으로 하기 좀 껄끄러운 작업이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이런 장갑 하나 끼고 하면 훨씬 더 과감하게 좀 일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장갑 하나는 들고 다니고요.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생존 파우치를 여행용 셋업에 맞게끔 세팅을 해서 이번 여행에 들고 갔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는 좀 뾰족한 물건도 있고 나이프가 포함된 멀티툴이 있기 때문에 이 파우치 같은 경우에는 위탁 수화물로 보냈습니다. 멀티툴 바로 살펴볼 건데, 뭐 이제는 외형만 봐도 아시겠죠? 넥스툴의 미니셀로 플라이어 버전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어느 정도 신뢰성도 보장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챙겨가고요. 특히 해외여행 이디씨에서 중요한 거는 분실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조금 저렴한 제품, 그래도 좀 신뢰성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해서 갖고 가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저도 해외여행 갈 때 다양한 제품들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좀 좋은 제품 들고 가볼까 그런 생각도 하는데, 잃어버리면은 그 진짜 속쓰리잖아요. 차라리 이렇게 한 이, 삼만 원짜리 하나 쓰다 뭐 잊어버리면은 아, 그래 뭐 또 사면 되지. 그런데 레더맨 제품 같은 거 뭐 들고 갔다가 잊어버리면은 하, 여행 내내 찝찝할 겁니다. <laughs> 이 제품 나이프가 들어있는데 제가 베트남 여행을 갔을 때 베트남 법을 찾아보니까 도검에 대한 규제가 딱 있는 건 아닌데 무기류에 대한 규제가 있었습니다. 폴딩 나이프를 들고 갔을 때 무기로 분류돼서 무기를 소지했다고 판명이 나면은 굉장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폴딩 나이프는 아예 들고 가지 않았어요. 플라이어 형태의 멀티툴 같은 경우에는 나이프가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공구류로 분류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는데, 나이프 형태의 멀티툴을 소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현지에 도착해서 면세점에서 산 물건을 좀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캐리어에 그 채로 넣을 수 없기 때문에 패키지를 제거하고 차곡차곡 좀 쌓아야 됐는데, 면세품이 뭐 선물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막 뜯었다가는 포장이 훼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칼로 이렇게 잘 따서 포장을 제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습니다. 저처럼 동남아 가시는 분들은 현지에서 과일 같은 거 사서 숙소로 많이 오시잖아요. 그럴 때 과도가 숙소에 없어요. 달라면은 주는 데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뭐 이런 걸로 껍질만 깎아서 이렇게 먹는 편인데, 그럴 때 활용하기도 좋고 나이프 있으면은 여행 갔을 때 은근히 요긴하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멀티툴 하나 휴대를 하고요. 병따개랑 캔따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지 병맥주 사가지고 숙소에 와서 마시고 싶을 때 병따개 없을 때 바로 따서 <laughs> 먹을 수도 있고, 플라이어도 뭐 있으면 좋죠. 제가 플라이어 이번엔 재밌는 실사용기가 있는데, 동남아 숙소 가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 필터 샤워기 들고 가시잖아요. 물론 요즘에는 그 필터 샤워기 꽂다가 고장을 많이 내서 금지하는 숙소도 많다고 하는데, 제가 다녀온 숙소는 다행히 필터 샤워기에 대한 제재가 없어서 숙소에 문의를 하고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여행용 제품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필터를 교체할 때 필터가 잘 안 빠지더라고요. 손으로 안 나와서 그냥 플라이어 꺼내서 바로 잡아가지고 뽁 뽑아줬습니다. <laughs> 그렇게 재밌게 사용을 했었고, 뭐 플라이어는 뭐 그런 상황뿐만 아니라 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있으면은 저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옆에 보시면은 이상하게 생긴 물건이 하나 있죠? 이거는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시계줄 교체하는 툴인데, 제가 또 시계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계를 <laughs> 두 개를 들고 갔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해밀턴 카키필드인데, 이 제품하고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해밀턴의 프로그맨, 이 제품 두 개를 착용하고 갔었는데, 프로그맨이 다이버 워치거든요. 숙소 수영장이라든지 바닷가 갈 일이 있어서 다이버 워치의 러버 스트랩을 교체해줄 때 사용하려고 툴을 들고 갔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나토 밴드를 착용하고 다니다가 뭐 물 들어갈 일이 있다 그럴 때는 러버로 교체를 해서 이제 수영장에서도 활용을 했었고요. 그냥 야, 나토도 젖어도 돼, 무슨 물에 들어갔는데 러버까지 교체하고 들어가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잘못 말리면 쉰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물 들어갈 때는 이거 러버 스트랩 교체해서 착용을 해서 갔고요. 그냥 평상시에는 이 나토 스트랩 착용하고 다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펜. 이거는 오라이트 오펜 미니 투인데 이 제품은 좀 재밌는 기능이 있는 게 볼펜 기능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게 유리 파쇄기인 줄 알았어요. 이게 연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 종이 박스인데 예, 연필입니다. 그래서 볼펜하고 연필이 동시에 있는 제품이라 어, 굉장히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크기도 굉장히 컴팩트하고 가볍기 때문에 그냥 여행용 파우치에 간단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보시면은 이 파우치에 고리가 달려 있는데 피스라고 이 쪽집게, 여행 중에 뭐 물건 잘못 집었을 때 가시 같은 거 박혔을 때 사용하기 좋은 정밀 쪽집게입니다. 제가 리뷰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죠. 손톱깎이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가셨을 때 손톱 정리를 못했는데 깨졌다, 날카롭고 거슬리거든요. 그런 경우에 좀 다듬을 수 있게끔 손톱깎이는 항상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 뒤쪽에는 상비약이랑 뭐 소독약 이런 거 챙겨놓은 지퍼백을 세팅을 했습니다. 이런 파우치 그냥 뭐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작은 지퍼백에 상비약 같은 거는 세팅을 해서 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루로 된 타이레놀 세팅을 했습니다. 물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가루로 된 제품을 세팅을 했고, 이런 약들은 반드시 이런 포장을 제거하시면 안 됩니다. 뭐 그러실 분들이 계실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이런 가루로 된 약을 뭐 포장지 제거하고 뭐 따로 담아서 이렇게 가시면은 아, 아시죠? <laughs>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이런 약 같은 거는 포장지 웬만하면 제거하지 마시고 챙겨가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소염 진통제하고 그다음에 지사제입니다. 소염 진통제 같은 경우에는 여행지 둘러보느라 많이 걷게 되는데 발 잘못 접지르면은 발목이 부을 때도 있고 통증이 좀 심할 때가 있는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소염 진통제 챙겼고요. 지사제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음식 잘못 먹고 탈났을 때 급하게 먹을 수 있는 지사제 챙겼습니다. 알코올 swab이랑 대일밴드, 면봉 챙겼고요. 알코올 swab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멀티툴 과일 같은 거 자를 때 그러니까 알코올 swab 꺼내가지고 칼 소독해주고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를 하고 다닙니다. 이건 아쿠아탭스라는 제품인데 소량 사용하면은 식수로도 활용할 수 있는 물을 만들 수도 있고 물을 소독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포비돈 swab인데 통으로 된 거는 좀 휴대하기가 애매해서 이런 식으로 챙겨 다니는데 한 포에 두 개씩 들어있어서 총 네 개를 가지고 다닐 수 있고, 간단한 여행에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두 포 챙겨서 다니고요. 수첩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게 현지에서 가끔 말이 안 통할 때가 있어요. 뭐 물론 번역기 돌려서 하면 되지만 가끔 이렇게 그려서 표현하는 게 훨씬 빠를 때가 있어요. 내 의사를 뭐 그림으로라든지 이렇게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수첩 들고 다니고요. 이거는 포도당 캔디인데 입 심심할 때라든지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더워서 땀도 많이 흘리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좀 에너지 보충할 수 있게끔 포도당 캔디 이렇게 세팅해서 다닙니다. 우측에는 비상용 건전지인데 알카리 사이즈의 건전지는 위탁 수화물로 보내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비상용 백업 라이트에 사용할 수 있는 건전지입니다. 이 제품은 엘이디 랜서 에스티 투라는 triple A 한 발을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 두 발짜리 버전을 제가 실제로 이디씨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꽤 괜찮아요. 펜라이트 형태인데 뭐 밝기도 나쁘지 않고 triple A 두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건전지 수급도 편해서 여름 같은 날 가볍게 휴대하는 제품이었는데 비상용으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세 가지 밝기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하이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반클릭으로 계속 밝기를 조절해 줄 수 있고, 클립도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주머니 휴대를 했을 때 분실의 우려도 적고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가벼운 EDC 라이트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베트남 여행 때 들고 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말씀 안 드려도 <laughs> 아시겠죠? 한 삼 미터 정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휴대를 하고 다니는데, 끈 쓸 일이 언제 있겠어 하시겠지만 이게 또 없으면 아쉬운 게 이런 끈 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이거 덕테이프 말아 놓은 건데, 이 덕테이프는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게 베트남 여행을 했을 때 캐리어가 좀 깨져가지고 소지품이 좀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그 시장 철물점을 다 돌아다녔는데 전기 테이프 말하는 거냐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청테이프는 그냥 무조건 가져가야 되겠다. 물론 큰 마트에 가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큰 마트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서 그냥 일반 시장에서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덕테이프 무조건 들고 다닙니다. 이 덕테이프가 뭐 그런 캐리어 수선뿐만 아니라 뭐 물이 나오는 걸 잠깐 막아줄 수 있는 긴급 수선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활용도는 진짜 무궁무진합니다. 이거는 진짜 무조건 챙겨가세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냥 <laughs> 판초우비랑 은박 담요입니다. 판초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베트남 푸쿠옥을 갔었는데 푸쿠옥에는 지금 우기라서 날씨가 엄청 맑았는데 갑자기 비가 소나기처럼 엄청 쏟아졌다가 맑아지고 날씨가 엄청 이상했어요. 그런 경우에 우산을 매번 들고 다니는 것도 좀 귀찮고 해서 그냥 판초우비를 가방에 찔러 넣고 다녔어요. 비 올 때 그냥 간단하게 뒤집어 쓰고 또 비 안 올 때는 그냥 벗어놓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려고 판초우비를 챙겼는데, 코트 형태 우비도 괜찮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 백팩을 메고 다니기 때문에 이런 판초우비 형태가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비상용 판초우비 챙겨 다니고, 은박담요도 뭐 내가 현지에서 어딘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좀 대기를 해야 된다, 비를 맞아서 좀 체온이 떨어지고 있다, 그럴 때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은박담요도 챙겨갔습니다. 나머지 소지품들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라이터인데, 라이터 기내 반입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휴대용으로 한 개는 됩니다. 개인 한 개까지 되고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터보 라이터입니다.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가스 insert인데 제가 원래 터보 insert를 세팅을 했었잖아요. 그거를 폐기를 <laughs> 당했습니다. 터보 라이터 들고 가지 마시고 그냥 일반 일회용 뭐 빅라이터 같은 거, 아니면은 이렇게 가스 insert라든지 아니면 일반 지포 라이터도 된다고 해요. 그 휘발유 넣는 그런 지포 라이터도 개인 한 개까지는 된다고 하니까 이거 꼭 참고하셔서 라이터 기내 반입이 되기는 하지만 터보는 안 된다, 꼭 참고하셔서 저같이 insert 폐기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 택티컬 펜이죠. 앞쪽에 보시면은 윈도우 브레이커도 있고 뭐 위협으로부터 거리를 벌릴 때 쿠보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펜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소지를 합니다. 아마 해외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한국으로 돌아올 때 보면은 이렇게 질병관리청에서 이렇게 서류를 줍니다.
그 내가 뭐 어떤 질병에 걸렸는지 좀 의심 증상이 있는지 그런 거 작성하는, 한국 도착하기 얼마 전에 이렇게 서류를 주시는데 대부분 이제 주무시느라 작성 안 하고 그냥 오시고 큐알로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어차피 펜 들고 있으니까 그냥 거기서 다 작성합니다. <laughs> 아무튼 뭐 그럴 때 활용할 수도 있고, 현지에서 펜 쓸 일 있으면은 은근히 잘 활용하기 때문에 펜은 무조건 챙기는 편이고요. 라이트는 셀프디펜스 라이트를 준비를 해갑니다. 해외여행 갈 때 가장 효과적이고 현실적인 셀프디펜스 대안은 라이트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해외 갔을 때 이런 거 <laughs> 호넷 디펜스 스파인 같은 제품 있으면 좋겠죠. 이거 있으면 좋기는 한데, 이런 삼단봉 같은 경우에는 경찰 지급품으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아서 뭐 유럽이라든지 다양한 나라에서 법적으로 금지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런 거를 들고 가셨다가 누군가를 타격을 한다든지 경찰 눈에 띄었을 때 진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행 전에 뭐 이런 제품들을 챙긴다 하시면은 그 나라 법을 숙지하시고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차저차 이런 거 진짜 따지기 싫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라이트, 셀프디펜스 라이트 하나 챙겨가시면은 본연의 기능이 라이트이기 때문에 어두운 상황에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베트남 여행을 갔을 때도 저녁에 잠깐 나갈 일이 있어서 나갔다 숙소를 돌아갈 때 가로등이 <laughs> 잘 없더라고요. 베트남은 골목길을 가서 그런 거 같기도 한데, 아무튼 그 골목길에 비도 오고 그래서 웅덩이가 좀 많았는데 바닥이 보이지 않으니까 라이트를 켜서 안전하게 숙소로 돌아갔던 실사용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런 식으로 라이트 본연의 기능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유사시에는 상대방 눈에 조사를 해서 그 위기를 빨리 빠져나갈 수 있게끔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호신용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 셀프디펜스 라이트 어떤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되냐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는 제가 셀프디펜스 라이트 영상 제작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셔도 되고, 일반인분들이 이 정도 크기의 제품을 휴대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같이 이디씨 쟁이들이야 뭐 이거 맨날 들고 다니니까 상관없는데, 일반인분들은 이 정도도 사실 버거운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손바닥에 제품 올려놓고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 줬을 때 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으로 뭔가를 타격할 수 있다. 그 정도 길이는 돼야 셀프디펜스 라이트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 차적인 목적은 눈뽕이에요. 그냥 눈뽕을 주고 빨리 도망가는 건데, 뭐 눈뽕을 줬는데 상대방이 갑자기 나한테 달려들었다. 이걸로 가격을 하고 도망가야 돼요. 길이가 너무 짧게 되면은 그냥 내 주먹으로 치는 것밖에 안 됩니다. 뭐 주먹으로 쳐도 되긴 하지만 이렇게 뭔가 단단한 물체로 타격을 해야 좀 더 효과적으로 타격을 입히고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내 주먹에서 좀 빠져나온 길이의 라이트를 선택하시는 게 셀프디펜스 라이트로 활용하시기에는 활용도가 훨씬 높다, 그런 말씀 드리고, 제가 선택한 제품들은 이 제핌사의 이이십육이라는 제가 리뷰했던 제품이죠. 이 제품은 뭐 택티컬 라이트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레이저도 되고 뭐 유브이 라이트도 되고 뭐 낮은 밝기로 활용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약간 멀티툴 같은 그런 재밌는 제품이라서 해외여행 갈 때 항상 소지를 하는 편이고, 이 제품은 충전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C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현지에서 배터리 떨어졌을 때 간단하게 충전을 해서 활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옆에 있는 제품은 제가 리뷰를 했었던 제품이죠. 슈어파이어 제품인데 이 제품은 충전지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원래는 일회용 전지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씨알 이십삼 에이 두 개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충전용 제품의 배터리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백업용으로 일회용 전지를 사용하는 제품도 함께 휴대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여행용 EDC setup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해외여행 갈 때 꼭 이거는 챙겨야 된다, 그런 제품들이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댓글로 말씀 주시면은 저도 공부가 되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니까, 아, 나는 여행 갈 때 이건 꼭 챙기는 편이다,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많은 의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EDC 용품들 챙겨가는 건 좋지만 현지에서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꼭 숙지하시고 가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항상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